아, 근데 매니저는 글씨 색깔이 다르구나. 아, 근데 이 맵은 어떻게 깨는지 모르겠던데. 우... 글씨 색깔 다른 거요? 저한테 분홍색으로 보이는데? 핑크색? 아, 이거 어떻게 깨는 거지? 아, 글씨 색깔 바꿀 수가 있나요? <laughs> 그렇구나. 아, 그러네. 바꿀 수가 있구나. 아, 지금은 이제 빨간색이죠. 어떻게 해야 말하는 건가? 아, 이 맵의 비밀을 모르겠어. 여기에 던지면 얘가 피를 안 쳐줘요. 음, 간단한 것 같은데 방법만 알면. 일단 여기까지는 맞은 것 같은데. 아, 좀 씨. 아, 예우. 어이없네? 아, 여기까지는 맞는 것 같거든요? 그래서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다시 가져오기. 요건 맞는데 저 피를 어떻게 치느냐.
그걸 모르겠다는 거죠. 음. 근데 피도 피인데 피 친 다음에 저 뚜껑을 껴야 되는데. 이, 이것도 그래서 이전에도 이래가지고 그냥 때려쳤거든요. 하다가 방법을 몰라서. 아, 이게 밑으로 내리면 껴지니까. 음. 아, 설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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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야. 잘못 눌렀어. 코멘트 따위는 안 해. 아, 뭐야. 반갑습니다. 설마. 아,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일단 이것부터 되는지, 되는지부터 퍼-, 확인을 해야겠다. 아니, 안 올라가지잖아. 어, 될 것 같기도 한데? 이게 돼야지만 깰 수 있는데? 하고 공중에서 밟기. 그래서 넘어온 다음에 다시 줍고. 아, 이게 아니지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상관없구나. 될 것 같기도 하, 하네요. 중간에서 밟은 다음에 올라가는 거?
야씨, 망했어. <laughs> 아, 되네. 되네. 되네요. 이게 빨리 되면 돼요. 피 상태일 때. 피 상태일 때 하면 되는데 방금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. 그냥 운 좋게 된 거라. 아씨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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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, 깼다. 빵빵. Yes. 지난번에 못 깼는데. 아, 왜 그때 저 생각을 못했을까?